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투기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월 이십사일 복수의 중국 군사 관련 채널들은 한국 언론 기사를 인용하며 당일 한국항공우주산업에 이미 말레이시아와 한국 FA-50 경공격기 열여덟 대 계약을 체결하였고 금액 규모는 약 구억 이천만 달러인 원화 일조 이천만 원이라는 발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중 한 곳의 내용을 살펴보면 그다지 큰 규모 계약은 아니지만 그 이면에는 복잡한 요소들이 있다면서 한국 언론들은 에프에이 오십이 중국과 파키스탄의 합작 전투기인 에프씨 원 샤오룽, 인도 엘씨에이, 미그 삼십오 등 일련의 기종을 격파했다고 이야기 중이라며 한국의 승리에 대해 기세등등하고 있는 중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말레이시아 수주전은 다년간 이어져 오고 있었는데 그간 중국의 엘 십오, 샤오룽, 그 다음으로 인도 엘씨에이에도 관심이 있다는 소문들이 있었지만 돌고 돌아 결국 말레이시아의 선택은 한국이었다며 중국의 샤오룽이 에프에이 오십과의 경쟁에서 이기지 못한 것을 최근 몇 년간 동남아시아에 지속적으로 개입한 미국을 이유로 들며 결국 말레이시아도 미국의 정치적 압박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으로 적었습니다. 그동안 수호이 삼십오를 원했던 인도네시아가 결국 에프 십오 이엑스와 라팔을 선택했었고 샤오룽에 관심 많던 아르헨티나도 갑자기 변덕을 부렸었다며 이런 건 역시 영국과 미국이 만든 결과라는 분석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에프에이 오십 수출 계약 역시 폴란드가 한국 장비를 대량 구매했던 것처럼 한국 장비가 좋아서가 아닌 그저 가성비와 많은 미국 핵심 기술을 쓰고 있는 한국에게 미국이 그물 한쪽을 열어준 결과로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번에 자국 샤오룽이 선택되진 못했지만 그다지 낙담할 필요가 없다면서 이는 그저 미국의 긴팔 관할과 경쟁 원칙을 무리하게 왜곡한 결과로 실제 성능과 가성비로 봤을 때는 자국 샤오룽과 엘 십오가 뛰어나다며 아랍에미리트의 엘 십오에 대한 관심을 예로 들어 자국 전투기의 국제적 인기를 강조하면서 글을 마쳤습니다. 관련 소식을 전한 두 채널에 남겨진 반응을 따로 구분 없이 정리해보았으니 시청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치적 원인이지 비행기랑은 상관없는 거다. 한국 제조는 역시나 실력 있다. 현대자동차 판매량 세계 이 위.
저건 훈련기잖아. 고정 공기 흡입구.
우선 제이십팔이나 이기고 다시 얘기해라. 입찰 경쟁 상대는 샤오룽이었어. Made in Korea 국제적 평판이 좋다고.
너 진짜로 평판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케이투, 케이나인도 엄청 팔아치우고 있고 삼성, 현대가 만든 것도 세계적인 유명 브랜드다.
아, 네 말뜻은 정치적 이유로 팔 수 있었지 비행기랑은 아무 상관없다고 하고 싶은 거잖아.
처음에는 중국 파키스탄 비행기 산다 그랬다가 왜 갑자기 한국으로 바꿨는데? 네가 생각을 좀 해봐라.
쟤들은 기꺼이 값 깎아주고 뇌물 주고 협박에 위협해. 우리가 우리 거 품질 좋다고 생각하지만 이런데도 안 지면 누가 지겠음?
남들은 다 바보인가 봐. 그렇지? 너무 딸리잖아.
네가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동방대국은 더 잘하고 더 대단할 텐데 왜 못 이김?
네가 말한 건 중국 국내겠지.
저거 다 우리도 잘하는 거구만. 왜 못 이겼는데?
다른 건 모르겠지만 한국 스포츠 윤리에 대해서는 안다. 쟤들이 한선이라는 게 있냐?
네가 한국에 대해서 좀 아네. 역대로 한국이 수주 따낸 건 다 이 수단 쓴 건데 지금은 미국 군사무기의 흰장갑인 거라고. 뇌물을 가장 많이 쓰지만 그 소식은 받은 사람 물러나고 나서야 들려오니까. 작년에 한국 무슨 조선소랑 중공업 뇌물 때문에 이집트랑 인도네시아에서 처벌받았잖아. 중국 물건이 품질 따진다는 건 처음 듣네.
못 파니까 온통 핑계거리 찾고 다니셔.
샤오룽은 무조건 다시 설계해야 한다. 안 그러면 제삼 세계 국가에서만 쓰게 될 텐데 걔들은 다 가난한 나라잖아.
젠 십처럼? 아님 젠 이십처럼?
포지션이 저급 경형 전투기야.
저급기라면 확실히 가난한 나라만 쓰기 적합하지. 우리도 제삼 세계 국가야. 우리나라 가난하냐? <laughs>
물건이 극치에 이르면 손님 걱정 안 해도 된다. 스스로 더 내공을 쌓으라고.
참 순진하셔. 무기는 더군다나 정치의 연장이야.
순진한 게 아니라 나쁜 거다.
말레이시아군이 한국 에프에이 오십 나토 체계 장비를 엘 십오 중국 체계보다 더 자국 공군 훈련에 적합하다고 본 건 의외가 아닌 거다. 쟤들 지금 주력 전투기는 에프 십팔하고 수호이 삼십인데 러우 전쟁으로 러시아 훈련기 사는 건 그닥 용이한 게 아니니까. 이러니 미국 기술 많은 에프에이 오십 사는 게 에프 십팔 조종사 훈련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중국 훈련기 안 산 게 현명한 선택인 거다.
영원히 남들 얕잡아 보지 마라. 중국만 얕잡아 볼 수 있다는 거지?
문제는 역시나 지연정치 쪽인 거임.
품질 쪽인 거다.
한국 군수공업 장난 아니야. 이건 중국이 진짜로 비교 안 된다고.
쟤들 양아빠가 대단하신 거겠지.
중국 군사무기를 하나도 못 판 건 진짜로 미국이 어거지로 압박해서 그런 거야?
그냥 좌절만 했다 하면 미국 탓하는 거지. 모든 일들이 다 그래. <laughs>
적어도 핵심은 이거일 듯. 물론 우리나라 기술도 아직 더 키워야 되고.
맞지? 그러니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열심히 공부해서 외국 마누라 얻어 유전자 개선하고 강대해지면 좌절하지 않게 될 거야.
세계 이 위 무기 수출 강국한테 못 판다고?
이건 변명이다. 문제는 물건이 나빠서 그런 거임.
결국은 실패자구만. 그 많은 핑계거리 찾는 건 왜 실패했나를 생각해보는 것만 못하다. 안 사면 뒀다 우리나 써야지 뭐.
걔들 좋아하는 것 좀 보게.
군수를 통해서 말레이시아인들은 정치적 민감한 하한선을 보여준 거다. 한국은 쌤의 후광이랑 러우 충돌 영향에 올라탄 거고.
수주만 못 받으면 그냥 정치 원인인 거면 앞으로 그냥 팔러 가지를 마라. 강호가 있는 곳에는 정치가 있는 거니까.
한국 군공업은 중국이랑 거의 동시에 폭발한 거라 그냥 중국의 중저가 시장 뺏으러 온 거라고. 유럽, 미국 군공업 제품은 너무 비싸서 원래 중국 없을 땐 사거나 말거나였는데 지금은 중국 군공업 수준이 올라오니까 한국 찾아서 시장 뺏기 하는 거임.
한국은 국제적 환경이 좋은데 어느 나라가 중국 전투기 구매하려고 하면 바로 미국이 나서서 막는 거다. 맞아. 만약에 전쟁 시작하면 한일은 감히 중국을 공격할 텐데 그럼 멸망당하는 거나 기다리시던가.
아직 사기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일부 세계 구매자는 겁먹고 물러섰음. 백 퍼센트 미국이 막판에 간섭할 걸 알거든. 차라리 그냥 고민도 말든가 아님 중국 가지고 경쟁 상대 가격이나 압박하는 거임.
일본은 더는 경쟁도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 서로 경기하고 있어서 한국 것들한테 준 거던가.
말레이시아는 역시나 중립이지만 살짝 서방 진영 쪽인 거다. 지금 쟤들이 확실히 세면서 발전했고 돈도 많으니 방법이 없는 거지.
중국 전투기는 계속 해외 시장을 못 열고 있잖아.
전부 다 미국 세력권인데 중국 전투기 사는 건 미일 호주랑 맞서겠다는 거야? 말레이시아는 중국 거 살 리가 없어.
배도 샀구만. 불가능할 건 없는 거다.
쟤들 나라는 지들만의 시각이 있는 거임. 우리 물건이 좋은지 딸리는지는 우리가 잘 알고.
한국 진짜 대단하다. 단가가 오천만 넘어섰잖아. 어떻게 해낸 거지?
세트로 판 거야. 군수구매는 완전 복잡해서 보통 단가 파악하기 어려워.
미국 아빠가 수익 반 가까이 먹고 유럽 어르신이 좀 먹고 마지막에야 한국 브로커한테 심부름값 남겨주는 건데 십분의 일도 안 된다고. <laughs> 공업 강국은 크기가 아니라 정밀함과 성실함에 달린 거다.
난 한국인을 엄청 싫어하긴 하지만 한국 기계 제조랑 정밀과학이 엄청 발달했다는 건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다. 과거 제주 중소공장 몇 곳을 가봤는데 정말 대단했었음. 우린 기술적으로 더 노력해야 된다.
훈련기를 공격기로 개조한 거라 원래 선천적인 결함이 있는 거야. <laughs> 대말레이시아 공군의 행운을 빈다.
시큼하고 구린내가 나네. 한국 전투기가 또 수주 따냈구만. 중국 전투기는 더 노력해야 함.
무기 거래는 정치적 균형과 제품 품질과 관련 있지만 제품 품질이 결정 요인은 아닌 거다. 네 말 뜻은 우리가 한국만큼 강대하지 못하다는 거임?
우리나라 제품이 딸려서 쟤들이 안 산대.
중국 네티즌의 비웃음 속에 한국은 점차적으로 방산 강국이 돼버렸구만.